농촌은 지금 벌초와의 풀과의 전쟁이죠. 풀과의 전쟁인데 아직도 이렇게 요건 지금 줄날 줄통 같이 끼어 칼날 같이 끼어 쓰는데 아직도 칼날만 쓰시는 분, 줄통만 쓰시는 분이 많은데 이렇게 줄까지 다 같이 나오는데 효율성이 3분의 1이 더 빨리 할 수 있고 힘을 줄일 수 있다 하는 거죠. 우리가 칼날만 쓰면은 본의 아니게 땅을 탕탕 치게 돼 있고 되게 위험하다 하는 거죠. 땅 흙이 탁탁 튀고 돌이 튀니까 위험한데 요렇게 줄통을 끼어서 칼날과 같이 쓰면은 엄청 편하다 하는 게고, 요 칼날은 드론 날로 해서 80mm 드론 날에서 날이 조금 휘어 있다 하는 게 보일 겁니다. 부력에 의해서 뜨게 되기 때문에 앞에 무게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벌초할 때 밑에 가는 힘을 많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힘은 30% 줄이고 속도는 30%를 더 할 수 있고 훨씬 편하다 하는 겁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일상생활입니다.